네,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찍으신 사진 다 전달받았고요.
네.
아주 엄정하게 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첫 번째 사진. 벚꽃나무를 배경으로 장풍샷 단체 사진 찍기.
하나, 둘, 셋.
어, 돈 떨어진다.
아, 이게 너무 늦게 늦게 눌려진다, 이거.
어, 돈 떨어진다.
아, 이게 너무 늦게 늦게 눌려진다.
뭐야?
아, 무조건이지.
이건 무조건 다, 다 떴어요.
더 잘 찍었어.
성공입니다.
네.
왜냐면 세가 진짜로 이거 때려가지고 다 뜬 거야.
두 번째. 봄 새학기를 맞이한 외산중학교 삼 학년 전교생을 모아 인간탑 사진 찍기.
인정, 인정. 우리 외산중.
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올라갈게, 올라갈게.
어머니, 이제 오세요. 옆에 오세요.
일 박 이 일. 그럼 삼 층까지 쌓았어.
할머니 건강을 위해서.
그럼.
외산중학교 최고.
네, 성공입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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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세 번째가 뭐였지?
자, 세 번째 사진.
세 살 어린.
낙화한 붉은 글씨를 배경으로 세 살 어려진 연정훈과 봄바람에 휘날리는 단체 사진 찍기.
그치.
확인했어, 내가 확인했어. 빨간색 보였어.
봄바람에 휘날려.
휘날려야 돼.
근데 배가 달리니까 휘날리지.
그치.
그건 날린 거지.
자, 저희는 이 사진에서 두 가지 아주 중대한 결함을 발견했습니다.
어? 결함?
결함 뭐야?
연정훈 씨 약수 몇 잔 드셨나요?
아?
아. 설마. 아유.
야, 이거 먹으면 진짜 세 살이 어려진다는 거야?
그러니까.
삼 년이 젊어진다는 약수물이 있습니다.
어, 목말라.
또 먹어?
목말라서.
어, 이제, 이제 종민이 형 마셨는데 형보다 어려졌어.
아, 여섯 살이 어려졌네.
한 국자를 다 드시진 않더라고요.
네.
반, 반씩 나눠.
이 형이 술 마실 때도 반 잔씩 먹어, 원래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저 어제부터 그렇게 먹어요.
우리가 생각을 못했다.
두 잔은 진짜 생각을 못했다.
그리고 한 가지 결함은 뭐예요?
봄바람에 휘날리는을 여섯 분이 다 아예 까먹고 계셨어요.
아, 그게 뭐예요? 그 뭐지?
사진 설명에서는 봄바람에 휘날리는 단체 사진 찍기라고 돼 있거든요.
아, 그럼 막, 아, 막 이랬어야 되나 보다.
그리고 머리카락도 안 흔들리는 되게 정적인 사진이 왔습니다. 자, 네 번째 사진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땀 흘리며 봄 제철 음식을 맛있게 먹는 먹방 사진 찍기.
제철.
맞아요. 이거는 뭐.
제철이지 뭐. 더덕 이런 거는 작년 건 아닐 거 아니야.
그 식탁에서 제철 음식이 뭐였나요?
아, 장어 제철이에요.
아니, 그 나물, 나물.
나물, 나물 제철.
그 나물 제철이고.
더덕.
더덕. 그럼, 그럼.
고추냉이?
마요네즈 신선하던데 왜? 아니라고.
오월에서 칠월 사이가 제철이라고 합니다.
이거 방송 나갈 때 지금 오월 되지 않았어요?
우리 그거 기준으로 한 건데?
아, 방송 기준 아니었어?
방송도 사월에 나갑니다.
그러면 오월에 내, 내요.
이번에 음력이
그리고 심지어 사장님이 우어회를 권하셨는데 안 드셨죠?
아.
제철 음식 뭐 있나요? 우, 우어회가 제철 음식이에요?
십사 센티미터짜리 멸치가 좀 그랬어요.
일단은 가, 일단은 가봅시다. 예, 예.
사랑의 계절 봄 가림성 사랑나무에서 하트 사진 찍기.
이건 최고야. 이건 최고야.
이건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돼.
이건 어떤 포토그래퍼가 봐도
내가
네, 뭐 이거는 반박의 여지가 없네요. 여섯 번째, 이공이삼 에스에스 트렌드 다섯 가지.
아. 시도를 못했어.
네, 장어덮밥이 꽤 비쌌죠.
시도를 자체를 못했어요.
네, 돈 없고 시간이 없었어.
맞아, 맞아.
여기까지 할 줄 알았으면 장어 안 먹었지.
그렇지.
네.
그다음 우리 딘딘이 형 설레어하는 표정 보십시오.
영화, 영화, 영화.
영화 이거는 뭐.
이빨이 좀 그럴 수도 있는.
마지막, 봄비 맞으며 영화 명장면 제안해서 찍기.
완전 완전 그냥 손예딘이었어.
이건 최고, 최고.
우리 꽤나 잘 어울리더라.
그냥 손예딘.
인정, 인정.
손예딘.
인정, 인정.
우리 되게 잘 어울려요.
나인성 손예딘이었어 그냥.
조인성 손예진 커플보다 키 차이가 훨씬 많이 나요.
아, 내가 낮췄어. 좀 더 설렘을 강조하려고.
아니 엄청 설레하더라고.
나인성?
어, 원래 딘딘이가 설렐 때 그런 표정을 지어요.
맞을까 봐. 물 맞을까 봐 이렇게 이렇게.
다시 한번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시겠어요?
해맑은 표정 지어야 되는데 물이 무서운 거야 그래서.
네, 사진이 너무 이뻐서 이거 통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사 승 삼 패, 오늘 야외 취침자는 세 명으로 결정하겠습니다.
맞네.